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복 전도사 돌청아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아, 어느덧 벌써 삼월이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요즘 며칠간 이 뭐 중국에서 몰아온 황사와 미세먼지가 너무 극심해가지고 사실 밖에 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물론 코로나십구 때문에 자유롭게 다니지도 못한 상황이지만, 하지만 뭐 어제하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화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황사 마스크를 껴고 뭐 뒷산 산행을 했거든요. 가서 이제 진달래꽃을 보고 싶어서, 저는 이제 봄꽃 진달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아주 그 즐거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하여튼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고요. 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저의 첫 번째 버킷리스트였던 북미대륙 횡단 자동차 여행 열일곱 번째가 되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칠 일차인데요. 어, 오늘 저희가 설명드릴 곳은 뭐 세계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이름나 있는 밴쿠버에 드디어 이제 입성을 했습니다. 밴쿠버 하면 여러 사람들이 꼭 한번 이렇게 가보고도 싶고 살고 싶어하는 그런 도시죠. 그래서 이제, 어, 밴쿠버에 대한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채 마이너스 벽화마을이었죠. 아주 특이한 그런 경험을 하게 됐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어, 밴쿠버 섬의 나나이모 항에서 비씨페리를 타고, 어, 밴쿠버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밴쿠버 쪽으로는 이 연결되는 항구가 호르스슈 베이 항구거든요. 북, 이제 노스 밴쿠버 쪽에 있는데 이쪽 지역으로 가서 밴쿠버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순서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나이모 항구에서 그 페리 선착장인데요. 여기가 여기에서 밴쿠버로 향하는 차량들이 이렇게 이제, 어, 이 주차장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시간이 돼서 이렇게 페리로 이렇게 들어가는, 예, 그런 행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는 조금 일찍 타가지고 페리에서 찍은 사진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예, 페리가 이제 출항을 하게 되면 나나이모 항구가 저리 뒤로 이렇게 쭉 밀려나면서 그 페리에서 나오는 물살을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가는 그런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 이게 이제 그 페리가 처음에 출항할 때 그 출력을 더 받기 위해서 이런 장치를 한 것 같은데요. 에, 정말 이 장면은 저는 이렇게 이제 어, 바다에서 배가 출항할 때마다 이렇게 떠나오는 항구를 향해서 이렇게 찍는 이제 그런 버릇이 있는데요. 이렇게 찍는 이유는 이렇게 배를 떠나오면 이제 저 땅을 언제 또 가볼까, 그리고 저 이제 밴쿠버 섬에 언제 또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있지만, 저곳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여행 이야기들이 이렇게 이제 어렴풋이 회상되는, 그러면서, 어, 지나온 그 추억들을 되돌려보는 그런 버릇이 있어요. 네.
이날도 뭐 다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 배 꽁무니에서 나오는 물결을 쭉 바라보면서 마치 지나온 과거를 이렇게 밀려내는 듯한, 그러면서 추억을 되돌아보는 이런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시간이었지만 그 빅토리아 항구, 그 다음에 그 부차트 가든의 아름다운 정원, 그 다음에 이제 벽화 마을인 채 마이너스, 이런 동네에 대한 여행 이야기가 이렇게 쭉 회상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그 비시페리 선상에 저희들이 이제 올라와서 찍은 사진인데요. 아주 이 배가 굉장히 거대하고, 뭐 물론 뭐 차량을 수십 대 실는 그런 큰 페리이기 때문에 아주 현대식 아주 새로운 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건물 높이도 굉장히 한 칠 층 높이 정도 됐나? 그게 굉장히 높은 건물이고요. 모든 시설이 아주 잘 돼 있는 그러한 페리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그 횡단했던 해협이 바로 조지아 해협인데요. 이곳이 이제 저쪽 반대편이 밴쿠버 아일랜드거든요. 밴쿠버 아일랜드하고 밴쿠버를 잇는 그 영, 그 사이에 있는 해협이 조지아 해협이고요. 비시페리는 이런 모양입니다. 저희들이 타고 온 배가 이제 이 똑같은 배였거든요. 아, 정말 페리 선상에서 바라본 밴쿠버 지역 정말 멋있었습니다. 이곳이 이제 저희들이 앞으로 어, 미국 북미 대륙 횡단을 시작하는 또 시작점이 되겠죠. 물론 시애틀에서 먼저 입성을 했지만 시애틀에서 밴쿠버 아일랜드를 돌아서 다시 밴쿠버에서 캐나다를 먼저 이제 돌고 다시 미국으로 입성하는 이런 이제 코스가 되겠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북미 대륙 횡단을 알리는 그런 지역이 이렇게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녁에 저희들이 늦게 이제 그 밴쿠버 북쪽 지역에 있는 노스 밴쿠버 호텔에 저희들이 이제 묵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밴쿠버 지역에 가면은 이 호텔에 묵기를 저는 추천합니다. 왜냐니까 이렇게 시설도 잘 돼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이렇게 각 그 빌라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각 호실별로 주차 공간이 하나씩 이렇게 될 수 있는 공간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안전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편리하기도 했던 그런 시설이었던 것 같습니다. 밴쿠버 여행은 크게 두 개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께 말씀드릴 부분은 어, 노스 밴쿠버 쪽인데요. 홀슈베이 항이 이제 이쪽으로 어, 항구에서 배를 타고 들어와서 그 북 어, 노스 밴쿠버 지역에 있는 호텔에서 저희들이 이제 숙박을 한 다음에 바로 뭐 오 분 거리에 있는 캐필라노 현수교, 유명한 랜드마크이죠. 거기를 거쳐서 스탠리 파크까지 가는, 스탠리 공원은 다운타운 쪽으로 가는 곳인데요. 이렇게 이제 오늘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로 호텔에서 다운타운 밴쿠버의 다운타운과 그랜빌 아일랜드, 그 또 유명한 마켓이 있는 곳이죠. 그 다음에 버너비 마운틴 공원, 코키틀럼에서 이제 이스트 밴쿠버까지 가는 순서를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코키틀럼은 특별히 이곳에 이제 아, 저희가 그 제가 군에 있을 때 사관학교를 같이 졸업했던 친구가 이쪽에 와서 이민을 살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거기까지 이제 여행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캐필라노 현수교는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주에 있으면서 캐필라노 강이 밴쿠버 북쪽으로 남북으로 흐르는 강이 있어요. 그 강의 그 협곡을 이렇게 이어서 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온 이제 흔들거리는 현수교이기도 하죠. 아주 재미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높이가 약 칠십 미터, 이 높이가 강에서부터, 그 다음에 길이는 백삼십육 미터 됩니다. 연간 한 팔십만 명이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고 그래요. 여기 이제 캐필라노라는 이름은 당시에 현지 원주민 부족 이름이 키아팔라노라고 그랬는데 그 원주민 부족 이름을 따서 이렇게 캐필라노 현수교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캐필라노 서스펜션 브릿지 그 현수교 입장, 그 저는 그 입장 그 게이트인데요. 여기에 이제 또, 또 빨간 글씨로 또 이렇게 New Cliff Walk라고 돼 있는데, 저희들이 방문했을 때가 이천십일 년 유월인데 이 지역에 이제 이런 그 절벽에 있는 cliff walk를 개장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지역을 이제 광고하는 그런 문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제 캐나다는 어느 관광지나 국립공원을 가더라도 이렇게 이제 그 인디안 부족들이 만들어 놓은 totem pole이 이렇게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부차하트 가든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어, 이렇게 캐나다인들이 초기에 원주민들과 이렇게 화합을 잘 이루어서 이곳에 살기 시작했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원주민들을 존중하면서도 같이 이렇게 문화를 같이 교류하는, 서로 존, 그 문화를 같이 공생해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캐필라노 현수교의 모습인데요. 이게 이제 흔들거리거든요. 이게 뭐 쇠줄로 이렇게 쭉 연결은 백삼십육 미터나 되는 다리이기 때문에 이 출렁거리는 재미가 또 있고요. 그리고 좀 조금은 이제 모험심이 좀 자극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건너다가 여성분들은 이게 꼭 이렇게 그 난간을 꼭 잡고 지나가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또 장난을 치고 뭐 흔들거리기도 하는데요. 아주 재밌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러한 아찔한 모험을 이제 즐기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거리가 굉장히 긴 다리다 보니까 뭐 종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하는 그러한 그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하여튼 재밌었던 그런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를 건너면서 아래를 쳐다보면 이게 칠십 미터다 보니까 그 밑에 흐르는 게 이제 캐필라노 강인데요. 그 강이 이렇게 아주 뭐, 아, 파란 아주 맑은 물이 이렇게 흐르는 것도 보기가 좋았고요. 또 이쪽 이제 그 캐필라노 그 현수교를 건너서 건 반대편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실제 사람들이 건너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재밌어하는 이런 모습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아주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캐필라노 그 현수교가 있는 공원에는 크게 세 가지 즐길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지금 지나왔던 캐필라노 현수교는 이렇게 이제 협곡을 사이를 연결하는 일 번 이제 이런 그 다리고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최근에 개장됐다고 하는 클리프 워크라는 거 있는데요. 절벽 위에 걷는 이러한 이제 그 원형 다리를 만들어놨는데, 저희들이 갔을 때는 개장을 했는데 좀 고장이 났는지 그 오픈을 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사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안쪽으로 건너서 가면 어, 우거진 이런 이제 숲이 있는데 아마 전나무 숲 같은데요. 어, Three Tops Adventure라고 그래가지고 이 커다란 막 칠, 팔십 미터 되는 전나무 중간을 이렇게 다리로, 어, 잔도로 이렇게 이어서 여기를 걷게 만드는 이러한 또 코스가 있습니다. 굉장히 좀, 어, 재밌는 코스가 있는데요. 이런 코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클리프 워크는 이런 모양인데요. 깎아지는 절벽 위에 넣은 그 반형 원형 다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닥 높은 그 높이는 아니지만은 그런 대로 이렇게, 어, 캐필라노 강을 이렇게 구경할 수 있고 점 주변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전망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어, 볼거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필라노 다리를 건너서 반대쪽으로 넘어오면, 어, 절벽 위로 이렇게 쭉 이런 나무 잔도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따라서 걷는 boardwalk를 걷는 것은 정말 뭐 힐링도 되고, 또 이 지역이 워낙 그 수풀이 잘 우거져 있고 조성이 된 데라서 산림욕도 할 수 있는 뭐 이런 또, 어, 통나무를 잘라서 길을 내는 이런 모습도 구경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꼭 한번 걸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다 보면은 중간에 Raptor Reach라고 있는데, 랩터라는 게 여러분 아시면 매잖아요. 사냥하는 매. 아, 매 사냥을 구경하는 또 여행 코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뭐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냥 그 들어가서 보기만 하고 나왔는데요. 사냥 매를, 어, 사냥하는 매를 가지고 하는 이 저 볼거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Three Tops Adventure라고 아까 말씀드린 캐필라노 다리를 건너서 숲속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무 중간에다가 이렇게 출렁다리를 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나무와 나무 사이를 건너는 이러한 이제 모험 코스가 있는데 아주 이것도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큰 나무들 사이에 출렁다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그 위를 걷게 하는 체험인데요. 어, 아주 뭐 공기도 맑고 그러면서 산림욕을 하면서도 어, 구경을 하면서 다들 이렇게 즐거워하고 아주 흥미로운 그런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 캐필라노 공원을 끝내고 어, 숙소에서 약 여기서 한 오, 육 분 거리에 있는 스탠리 파크를 저희들이 찾았습니다. 스탠리 파크 공원은 워낙 뭐 유명하지요. 뭐 밴쿠버 하면은 가장 유명한 곳이기도 하는데요. 이곳은 이 다운타운, 남쪽에 있는 다운타운하고 노스 밴쿠버를 이어주는 중간에 있는 교량 역할도 하는 그 마치 시민들의 허파 역할을 하는 그런 아주 대단히 큰, 어, 공원이기도 합니다. 이, 이거 장면은, 어, 사실 이 친구가,
도심 근처에 이렇게 있는 것은
네네, 바로 옆.
어, 군에서 전역을 하고, 어, 어디로 갔는지 잘 모르고 저희들이 이제 굉장히 가까웠던
드물다. 해가지고는 스탠리 파크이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
네, 맞아요.
친구인데, 아, 저희들이 밴쿠버에 가서 어제 이제 밤을 자는데 전화가 왔어요.
근데 그
저희들이 이제 미국 횡단을 길을 오른다는 거를 아마 저희 동 <laughs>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운전석에 앉으신 분이 정희 아빠. <laughs> 여기 이쪽에 은진 아빠.
그래서 이제 동기들 사이에 이제 소문이 나서 그런지 어떻게 저희들이, 어, 밴쿠버에 도착한다는 걸 알고 연락이 와서 이렇게, 에, 그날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가이드를 자청해서 만났습니다.
네. 스탠리 파크에 들어왔어요. 좀 이따 다시 찍어야 되겠다.
정말 반가운 친구였죠. 저희들이 이제 라이언 게이트 다리를 건너왔는데요. 라이언 게이트 다리는 천구백삼십팔 년에 개통된 현수교입니다. 그 당시에는 뭐 굉장한 기술이었던 것 같아요. 예, 삼 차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가운데 차선은, 어, 출퇴근 시의 교통량에 따라서 가변 차선을 운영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다리를 건너야 노스 밴쿠버에서는 밴쿠버 다운타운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다리이기도 하죠. 아주 중요한 교량이에요. 별로 이 밴쿠버의 남북을 잇는 그 강을 잇는 어떤 그런 다리들이 몇 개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교통량이 많은 그 다리고요. 길이가 무려 천팔백이십삼 미터나 되는 아주 긴 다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탠리 파크에 들어오니까 이처럼 이제 날씨도 맑고 그래서, 어, 외국인들이 이렇게 그 시티 투어를 즐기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곳곳을 둘러보는 수단으로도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희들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여기에 태극기가 없어가지고 뭐 괜한 애국심인가요? 좀 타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여튼 그렇지만 저희들은 뭐 이제 자동차로 친구 차를 이용해서 돌았기 때문에 아주 문제가 없었고요. 이게 이제 노스 밴쿠버에서 이 앞에 보이는 라이언 게이트 다리를 건너서 스탠리 공원 쪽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저쪽이 이제 노스 밴쿠버 쪽이 되겠죠. 그리고 그쪽으로 왼쪽으로 보면 좀 더 가서 보면 스탠리 공원에 프로스펙트 포인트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보면은 이제 웨스트 밴쿠버 지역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고급 아파트나 이렇게 주택들이 언덕 위에 이렇게 쭉 있고, 그날 마치 이제 비가 좀 와서 구름이 끼어 있는데요. 어, 더욱더 신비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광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이게 이제 그 프로스펙트 포인트에서 이제 그 아까 그 광경을 보기 위해서 걸어간 장면인데요. 이렇게 정말 이 친구하고는 군에서도 그 사관학교를 나와서 아주 잘 지냈던 친구고, 어, 아주 가까운 친구였는데 어디로 갔는지 몰랐는데 이 밴쿠버로 이민 와 있었어요. 그래서 또 그것도 연락도 없이 어, 저희들은 왔는데 친구가 또 찾아서 이렇게 저희들 가이드도 하면서, 그때가 이제 주말이었는데요. 주말까지 주말 시간을 또 쪼개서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요. 어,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친구에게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어요. 이게 이제 그 아까 그 전망대 주변에서 보는 저쪽 지역이 이제 왼쪽 지역이 웨스트 밴쿠버고, 오 앞쪽이 이제 그 아까 그 우리 건너왔던 라이언 게이트 브리지가 이제 잘 보이는 그런 지역이기도 하죠. 아, 이게 이제 스탠리 포, 스탠리 공원에서는 어, 첫 번째 저희들이 들렸던 포인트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제 지역이 스탠리 공원의 곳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이날은 또 비가 부슬부슬 오기도 하고 또 뭐 세차게 내리기도 했는데, 비가 온 상태에서 그런지 더욱 좀 sentimental하고 볼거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게 이제 웨스트 밴쿠버 지역이죠. 이쪽을 이제 태평양으로 나가는 바닷길이고요. 아주 어, view가 좋았던 그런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원 곳곳에는 보니까 시민들이 휴식을 취하고 나서 뭐 음식을 즐길 수 있고 또 간단한 이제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아주 잘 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정말 잘 정리된 그런 그 별장 같은 집들도 있고요. 아주 좀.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밴쿠버 시내도 볼 겸 스탠리 공원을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그 차창 밖으로 보여지는 이제 스탠리 공원 어, 외곽도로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요. 어, 참 울창한 숲과 또 뭐 고급 아파트들, 그리고 이제 비치에서는 뭐 이렇게 어, 도로를 산책하는 사람들, 저쪽 이제 그 모래사장에서는 또 해수욕을 하는 사람도 가끔 보이더라고요. 아주 평화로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스탠리 파크를 돌다 보면은 동쪽, 어, 동쪽 스탠리 파크의 동쪽에 가면 할렐루야 포인트가 있는데요. 저는 이곳이 가장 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뭐 탁 트인 게 그 앞에 보이는 모습이 이제 밴쿠버의 다운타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이제 달리는 그 어떤 젊은이의 이제 종, 조각도 있고, 이 지역이 이제 바로 이제 아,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 이제 캐나다 플레이스라고 그래가지고 아, 박람회를 기념해서 지은 이제 곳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이제 커다란 페리들, 정말 유람선 이게 대형 이제 페리들이 있는데, 왜냐하면 이 페리들이 이제 그 알래스카 쪽으로 가는, 그다음에 남쪽으로는 시애틀 쪽으로 가는 이러한 페리의 그 유명한 선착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런 부분을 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이제 그 헬렐레 포인트에서 찍었던 장면인데요. 참 시원스럽고 아주 멋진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노스 밴쿠버를 중심으로 한 Stanley Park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칠 일차 두 번째 시간으로 밴쿠버 다운타운 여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이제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